안녕하십니까. 지금부터 코로나 시대의 취약계층 안전보건 확립 방안이라는 주제로 한국보건안전단체총연합회의 제1회 보건안전포럼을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이 첫 1회의 보건안전포럼입니다. 네.
이 포럼은 코로나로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에서 우리 이웃에 있는 분들의 어려움을 해결하고 또 근본적인 개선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그런 것을 논의하기 위한 자리입니다. 오늘 포럼에서 다루어질 주제는 4개의 계층들에 대한 문제를 집중적으로 다뤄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는 건설 노동자의 안전보건에 관한 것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파트 경비원을 비롯해서 공동주택 관리자들에 대한 안전보건 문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코로나로 인해서 특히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바로 의료기관에 계신 의료기관 종사자분들이십니다. 이분들의 안전보건 문제를 살펴보고자 하고, 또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운 분들이 학교에 아이들을 보내면서 아이들을 돌보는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 초등학교 돌봄교사들의 안전보건 문제에 관한 것입니다. 이렇게 4개 분야에서의 안전보건 문제를 오늘 논의를 하면서 이 논의한 내용을 단지 오늘 논의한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나온 좋은 내용들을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자 합니다.
사실 굉장히 광범위한 검사 그리고 이런 선별 진료소 후반의 코로나 대응에 대해서는 모두가 다 우리가 알듯이
꺾임, 부딪힘 요 세 개 사고만 합치면 건설 현장 사망사고가 얼마큼 이슈가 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는지 동영상 자료.
그리고 이 MBC 나오는.
하나의 힘으로 규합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. 그다음에 대전과 광주에 담당하는 상근자가 대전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.
이런 공기매개 감염병의 유행이 병원에서 이제 다양한 이 환자나 면허는 없지만은 다양한 직종의 사람들이 근무를 하고 있죠. 사무직도.
가스가 새면은 가라앉는다라고 생각해서 자칫 이 오늘 발표 내용을 보다 강조하기 위함입니다.